보험을 오래 가입하다 보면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을 텐데요. 내가 예전에 들었던 보험, 혹시 돈이 남아있는 건 없을까? 바로 이걸 숨은보험금이라고 합니다. 숨은보험금은 가입은 했지만 잊고 있던 만기, 휴면, 실효 계약의 환급금이나 지급사유가 생겼는데 청구하지 않는 보험금까지 포함합니다. 즉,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인데 안 받은 돈이죠. 그럼 어디서 확인하느냐? 바로 내보험찾아줌 사이트입니다. 검색창에 숨은보험금 찾기만 입력하면 바로 나오는데요. 조회 순서도 아주 간단합니다. 간단하게 네이버에서 숨은보험금 찾기 검색해서 내보험찾아줌 접속하고 동의 체크 후 본인 인증을 카카오나 네이버 간편인증 가능하고요. 삼십 초면 조회가 끝입니다. 조회 결과에는 내가 가입한 보험의 목록, 미청구 보험금, 휴면 보험금 이렇게 정리돼 나오는데요. 특히 미청구 휴면 보험금 탭을 꼭 확인해 주세요. 금액이 표시되면 해당 보험사의 고객센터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. 중요 포인트는 사십 대 이상은 과거에 만기나 실효 계약이 있을 확률이 사실 높아요. 일, 이 년에 한 번은 정기적인 조회를 추천하고, 단 우체국, 수협, 신협, 새마을금고는 내 보험 찾아줌에서 안 나오니 각 기관, 콜센터로 직접 문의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조회 결과에 미회신 회원사가 뜨면 그 보험회사에 직접 연락해 계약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정리하면 숨은보험금은 잊고 있던 환급, 만기, 휴면 보험금이고, 미청구 보험금은 청구를 안 한 보험금. 확인하는 방법은 내 보험 찾아줌 한 번이면 끝입니다. 생각보다 내 돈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숨은보험금 찾기로 확인해 보세요.